우리 동네 총각 많다. 좋은 총각 중에도 해줄 수 있어. 진짜 뭐 진짜.
지금 나갈 모든 준비를 마쳤습니다. 아까 그렇게 뭐 입을지 고민하다가 결국 이 노랑이로 입게 됐어요. 밖에 날씨를 체크해봤는데 얇은 셔츠를 입기에는 약간 쌀쌀한 날씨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지금 어디 가냐고요? <laughs> 새로운 도전을 해본다고 했잖아요. 그 새로운 도전이라는 게 사실 마을회관 놀러가기였어요. 근데 제가 한 번도 그런 곳을 가본 적이 없단 말이에요. 그래서 거기를 간다고 생각한 그 순간부터 너무 긴장이 <laughs> 되는 거예요. 뭔가 낯선 곳이기도 하고 또 모르는 분들이 잔뜩 모여있는 곳이기도 하고 막상 갔는데 너 여기 왜 왔어? <laughs> 막 그렇게 좀 그런 반응에다가 서로가 조금 불편해하면 어떡하지? 그런 걱정이 들어가지고 그래서 진짜 갈까 말까 고민을 하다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가는 이유는 여기 마을 온 지 한 일주일이 넘었어요. 저도 이 마을에 짧지만 살러 온 건데 너무 교류가 없는 것 같은 생각이 들어서 마을 분들이 모여 계시는 곳으로 가봐야겠다 용기를 내서 그래서 지금 가게 되었어요. 원래 처음이 어렵지 아마 그 이후는 괜찮지 않을까요? 두 번째부터는 이제 쉽게 가지 않을까요? 그랬으면 좋겠다. 처음이자 마지막이 안 됐으면 좋겠는데. 도착을 했는데요. 여기가 여성 경로당이에요. 근데 계시나? 들어가 보겠습니다.
계시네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아, 저 학교에 있는 아가씨네.
네, 맞아요.
아, 어디 간다고?
아니요, 여기 놀러 왔어요.
아, 요 노세요.
놀러. 학교
여기 좋았어.
네.
요 바람 쐬려고 봐 일단 한동좀
<laughs> 한 달 정도.
아가씨도 이빨 그 빙해가 있네. 우리
예, 교정하고
고정한다고.
손자 맺기.
있어요. <laughs> 맞아요.
아, 저거 오래 걸리더라. 우리 뭐.
몇 년 있어요?
한 3년?
3년.
<laughs>
뭐 반찬을 뭐 있어가 해 먹나?
아, 네, 최대한 이제 해 먹으려고 하고 있어요. 뭐 김치랑 고기랑 사가지고.
사가지고.
음.
고향이 어딘데? 몇 살인데?
저 올해 29살이요.
29살.
네,
30살이 다 됐네.
맞아요. <laughs>
좀 있으면 좋으면 우리 동네 총각 많다.
아,
어, 좋은 총각 정리도 해줄 수 있다.
저 학교 그도 총각 많이 좋은 총각 많이 있는데.
학교예요?
아, 저 지금 자는 데 그도 저 총각 안 있더나?
아, 여기 위에 다니시는 분.
아, 앵커.
네. <laughs>
조합장 아들 몇 살고? 그 타이밍도 좋고, 아, 키도 크고, 도 직장 좋고.
강이 나오시네.
점심 드셨어요?
야, 점심 먹었다.
어.
일찍 오시면 점심 좀 얻어 먹겠네.
아, 그러니까요. 몇 시쯤 드세요?
우리 요 뭐 11시 반에 먹다가 12시 먹다가 뭐.
다음엔 좀 일찍 와야겠네요.
아, 일찍 와서 좀 얻어 자주서.
<laughs>
어머, 이빨 뭐 있다 옷어? 내나 딸 걷고 며느리 걷고
손짓발은 되겠는데.
손지 걷고 막.
어.
우리 집에 감하고 좀 잡수소. 철아 좀 챙겨주라. 어? 못 들었어요?
들었는데 일나요 나도 좀 그렇게 그래 안 아이,
그리고 마산 가는 길이다.
마산 가는 게가.
응,
안 깎아줄게.
어, 제가 깎을게요.
아, 내가 깎아줄게.
아유, 저 깎을 수 있는데.
손님인데 내가 깎아줘야 안 되겠나.
아유, 어.
깎아 자식을 주라. 젊은 사람은 자기네들이 깎아 뭐야 맛있게 깎아.
아, 그건 아닌데, 괜히 제가 수고를. 아유,
감도 깎을 줄도 모른다 나는.
아, 제가 깎을게요.
아이, 우리 미나가 뭐 못 깎았는데. 미나
네.
깎아갖고 자시라고 우리는 다 먹었거든.
할머니 한번 깎아봐라.
아, 다 드셨어요?
아, 깎아가
아,
그래서 한번 깎아야 된다 내가
자시라고.
감사합니다.
그렇겠더만은.
깎네.
왼손이네, 왼손.
네.
<laughs> 그래도 잘 깎네.
<laughs> 왼손.
깎는 거는.
잘 깎는다 우리 아버도.
잘 깎네.
뭐 이쁜 작아도.
혹시 이 감이 저 나무 그 감이에요? 많이 달린?
와버리니도 법이 안 해질린다.
어디 북면서 온 갑니다.
북면.
내가 들어가 보고 깨끗하게 해놔.
딸이 보내갖고 어머니 갈라무라고 엄마가 보냈네.
어디 저녁 그렇게네.
나중에 그럼 된다.
응, 그럼
폭력 아이가 폭력이 되어놨기네. 완전히 이게 어느 폭력이라고 하면서 그러면 안 된다. 근데 그거 보다가 이렇게 누이다가 잠 좀 지키고 이라대.
음.
그래 뭐 서로 진짜 그렇게 젊은 사람 저래가 안 되겠다 싶더라.
또 그거 보고 또 그거 아니나.
어디 톱이 두 개고
그거는 텔레비 요리 젊은 시간 정을 하더노.
가위가 두 개고.
마누라가 반대로 해가
오세요.
네, 가세요.
저 나무 다리가 저렇게
땡기는 것 같다. 그죠? 거기 그걸 가. 아야, 우리 통닭 사먹자.
통닭 사먹자
그래 하던 저 모자라면 더 내고 해가 먹자.
내 생각에 그래.
어.
니도 그 생각가.
저 족발하고 사고 오는 게라. 강아. 족발 말고 다음에 통닭 그게 먹고 싶어 하.
어?
빵하고 사고 오는 게라.
여기 통닭 파는 데가 있어요?
그래 저 니야 좀 여자가 가르게 내 밖에 안 갈라 하는 게 아고 나게 물
아, 밖에 나가서. 어디 거 드세요?
어디 보더라
아고 있으면 물 준다 내가.
아, 반동에.
헨이 그거 마산 갔다 오고.
마산 가서는 아무도 안 사고 오고 그래.
들어오면 현동
아들만 있으면 그 아고 오야 뭐 야.
현동에. 어디가 제일 맛있어요?
내가 사무 디나 우리 막 엄마 그 사고
반동에. 반동에 혹시 이름이 뭐예요?
엄마 모르.
큰기나 오면 뭐지 좀 챙겨가.
음.
하루에 없어 못다 그게네.
잘안 사고.
그래 냉장고를 보더만
먹고.
사도 통닭 오뎅이 맛있는 이 아가씨가 뭐사 뭐 맛있는 하는 게 시기 먹힌갑다.
어? 침 물랐고.
여기 통닭이 없어서 어디서 먹어야
오뎅 맛있는 본다.
한두 마리 배달되나?
맛있어요?
뭐 싹 다 있다.
전화번호를 한 개 적어가라.
네. 어, 어.
아이 고추 제가
응, 니 전화 아기야
이거는
네.
모습을 가보네.
통닭집이네. 이게 반동.
응, 그럼 그거 찍어가라.
음.
요거.
누구지 그런 거 찍어가라.
감사합니다.
항상 통닭 잘 물게.
그 이야기를 산지 500원.
<laughs> 맞아요.
먹었다.
감사합니다.
중국이란다, 중국 건.
어.
그 대추 씨를 빼피고 삶아갖고
음.
야,
그 이제 벌꿀이나
니 사모 두 번 모질해갖고 뭐.
누가
무슨
푹 삶아갖고 벌꿀에 일하던가
좋더라고네. 응? 어디로 갔는데?
중국 갔다 왔던 것 같더라.
중국 가는데 다리게 어디가 아니다.
대시 갔는 것 같더라. 저기
할매하고도 가갖고.
제대로 못 만들잖아.
내참 그 시골에
이게 한 번 넘어가서 그런 게 아니고.
아가씨야, 이거
감사합니다.
나 오늘 시집을 이거 다네. 상황 맹고다.
나도
너마, 이거 엎어졌는데 어쩌는데 다친다고 전에.
80대니까 괜찮다. 내 나이 안 돼도 이제 꼼짝 못 하거든. 23년 본 때문에도 이렇게 즐겁게 이야기도 하고 묵고 그 즐겁게
세월 가는 줄도 모르고 살았다.
몰랐는데 뭐 아무것도. 아니 모르겠다 내가.
이렇게 더 내줄까?
아니요, 충분한 것 같아요.
응? 이거만 하면 되겠나?
네, 아우, 혼자 있어가지고.
이렇게 들려주라.
아니요, 아니요. 혼자 있어가지고. 이 정도면 충분해요.
혼자 있다고.
네.
그거만 하면 되겠나?
네, 딱 된 것 같아요.
난 그거 다 마고 먹고.
감도 많고.
그 심심하면 뭐라고?
또 떨어지는 건 뭐야?
엄마 생각도 나고 아버지 생각도 나고.
떨어지는 건 또 뭐야?
아, 난 이것도 가가래.
오, 감사합니다. <laughs> 엄청 한가득 주신. <laughs> 보통 여기는 몇 시까지 계세요?
엄마도 보고 싶고 그렇지.
4시까지 노는 게요.
4시까지.
아, 4시까지 계세요?
엄마마 사람이 있으면 막 4시까지 놀다 가고 4시 넘어서는 안 있다.
음,
안 있다. 4시 넘어.
음,
아침에도 11시 넘어야 이 사람이 모이지. 11시 안에는 많이.
음,
여름에는 막 5시, 6시까지 있고 더웠어.
음.
아유.
<laughs>
심심하면 놀러 오라.
내가 징기게.
네.
엄마 삼아
점심 몰라 고모 12시 되면 오고 12시 안 돼서 이래 있다.
음,
12시 안 돼도 11시나 돼줘야 된다.
11시 때.
어서 밥도 하고.
올 때 뭐 들고 올게요, 다음에.
들고 올만한 거 있으면 들고 오면
뭐
<laughs> 네.
좋는데 들고 오고 안 되겠다 싶으면 들고 오지 마라.
아무래.
그 기운 따라 그 뒤로 돌아보고.
항상 그 때문에 그 때문에 못 오지 안 그러면 안 오지. 틀리지.
지상가 오늘이 지상깨네 이제 내일 몇 살깨네.
그래도 괜찮지. 한 3, 4년 됐는데 우리 차례할 적에. 그래도 아 그래.
말고 청소도 욕같이 예쁘던 거야.
그런.
당신을 오늘 그 면회가지고 이 노래 하더라고.
아이고.
틀어놨더라고. 당신을 사랑하고 하대.
지랄한다.
그 노래 나온다. 그 내가
또 봬요.
일단 하고 말라.
네. <laughs> 네.
일단 말라. 시간 되거든.
네. <laughs> 감사합니다. 네.
응. 난 이리 가요.
아, <laughs> 조심히 들어가세요.
응. 내일도 심심하면 놀러 오요.
아, 네. <laughs> 가세요.
할머니.
아, 나 까먹었는데.
<laughs> 아, 괜찮아요. 그냥 잠깐 들렸어요.
그러면 저거 다 국가에서.
우유 먹을까요?
아, 우리 다
오늘 안 추우셨어요? 오늘부터 추워진다 했는데.
오늘 안 춥는데.
아, 진짜요?
예, 괜찮았어.
다행이다.
너 부르려고 내가 말했다, 그때는.
아, 아까 몇 시쯤에?
그전에 조금 전에.
조금 전에 여기 고양이랑 잠깐 놀았어요.
응. 고양이랑, 아,
<laughs>
그래. 조금 전에 지내가더라고, 내가 보고.
맞아요. 채팅. 저 안 와도 이거 드셔도 되는데, 제티.
어?
저 안 와도 이거 드셔도 되는데.
아, 이거 무슨 소리 하고 있노?
<laughs> 감사합니다. 오늘 저기 경로당에 한번 갔다 왔어요.
아, 경로당에.
네.
남도 같이 둘이.
아, 네, 맞아요. 아까 전에 저기 정리하고 나오실 때 저도 같이 나왔거든요.
어. 음.
그래서 다 같이 나와서.